지금부터 판관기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왔지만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잃고 혼란의 시대를 살았어요. 그 시기를 다룬 책이 판관기예요. 왕이 없던 시절 하느님께서 세우신 판관들이 백성을 이끌었어요. 이제 하느님께서 어떻게 백성을 돌보셨는지 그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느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정착했어요. 하지만 그 은혜를 잊고 이웃 민족의 신을 섬기며 하느님을 떠났어요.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이방 민족들이 그들을 괴롭히도록 허락하셨어요. 백성은 고통 속에서 하느님께 울부짖으며 도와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느님께서는 자비로이 새로운 지도자, 즉 판관을 보내어 그들을 구원하셨어요. 첫 번째 판관은 오트니엘이었어요. 그는 하느님의 영으로 가득 차 적들을 물리치고 나라의 평화를 되찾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백성은 또다시 하느님을 잊고 죄를 지었어요. 그때마다 하느님은 새로운 판관을 보내셨어요. 왼손잡이 판관 에훗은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그는 적의 왕 에글론을 무찌르고 이스라엘을 팔십 년 동안 평화롭게 만들었어요. 에훗이 죽자 백성은 또다시 타락했고 이번에는 가나안 왕 야빈에게 괴로움을 당했어요. 그때 하느님께서는 여자 예언자 드보라를 세우셨어요. 드보라는 바락 장군과 함께 용감히 싸워 적 장군 시스라를 물리쳤어요. 드보라는 전쟁의 노래로 하느님께 찬미를 드렸어요. 주님께서 일어나셨다. 그분이 승리하셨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백성은 다시 타락했어요. 이번엔 미디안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혔어요.
그때 하느님은 겸손한 사람 기드온을 부르셨어요. 기드온은 저는 가장 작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했지만 하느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셨어요. 기드온은 단지 삼백 명의 병사로 수많은 미디안군을 물리쳤어요. 그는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믿었어요. 기드온이 죽은 뒤에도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어요. 백성은 다시 하느님을 떠나 우상에게 절했어요. 이번에는 입다가 판관으로 세워졌어요. 그는 어려운 가정에서 자랐지만 하느님의 부름에 응답했어요. 입다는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성급한 서약으로 사랑하는 딸을 잃게 되었어요. 그의 이야기는 하느님께 약속을 신중히 해야 함을 가르쳐줘요. 그 뒤에 등장한 판관 삼손은 특별한 힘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는 태어날 때부터 하느님께 봉헌된 나자르인이었어요. 삼손은 큰 힘으로 많은 적을 물리쳤지만 교만과 욕망으로 하느님께 불순종했어요. 결국 그는 힘을 잃고 사로잡혔어요. 감옥에서 눈이 멀고 고통받던 삼손은 마지막으로 하느님께 기도했어요. 주님, 이번만, 한 번만 저를 강하게 해주세요. 그는 자신을 희생하며 적들의 신전 기둥을 무너뜨렸어요. 삼손의 죽음은 슬펐지만 그의 마지막 회개는 하느님의 용서를 보여줬어요. 이렇게 판관기에는 열두 명의 판관이 나와요. 그들의 공통점은 모두 인간적으로 부족했지만 하느님께 부름받아 백성을 구했다는 거예요. 하느님은 완벽한 사람을 쓰신 게 아니라 마음이 열린 사람을 통해 일하셨어요. 그분의 자비는 언제나 인간의 허물보다 컸어요. 판관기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넘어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메시지를 전해요.
하느님께 돌아오면 언제나 새 희망이 열린다. 이 시대의 우리는 눈에 보이는 힘과 유혹에 이끌리기 쉬워요. 하지만 판관기의 백성처럼 하느님께 돌아올 때 참된 평화를 얻을 수 있어요. 하느님은 우리가 힘들 때마다 사람을 보내세요. 그분은 늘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가 회개할 때 새로운 길을 열어주세요. 판관기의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말해요. 그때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고 사람마다 자기 눈을 옳은 대로 향하였다. 하느님이 없는 세상은 혼란스럽지만 하느님이 계신 마음은 언제나 평화로워요. 우리 마음의 왕은 오직 하느님이세요. 이것이 판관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예요. 판관기는 인간의 약함 속에서도 하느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언제나 주님께 돌아올 때 그분은 새 힘과 평화를 주신다는 것을 믿어요. 지금까지 판관기 이야기를 요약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룻기 이야기를 가져올게요. 감사합니다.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울리는 징과 같네.
하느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